앞서 우리 장로님이 잘 소개해 주셨지만 왜 이 땅이 연, 눈물의 땅이냐면요, 지난 천구백삼십칠 년도 소련과 일본이 극한 대치 상황이 있었을 때에 소련의 독재자 스탈린은 고려인들을 일본 간첩의 온상이라고 누명을 씌웠습니다. 그리하여 소련은 이미 이천오백 명이나 되는 고려인 엘리트들을 체포하여 사형시켰고요. 급기야 삼십칠 년도에 십팔만 명이나 되는, 십팔만 명이나 되는 이미 터를 타서 이미 정착한 고려인들을 중앙아시아로 강제로 이주하려는 계획을 발표합니다. 우리 선조들은 모든 것들을 다 빼앗겨 버린 채 짐승처럼 열차에 실렸습니다. 캄캄한 기차에 갇힌 채 절망과 두려움으로 떨었고요. 무엇보다 연약한 영유아들과 어르신들이 기차에서 객사했고, 가족들은 통곡하며 자신의 가족들을 난 모르는, 이름 모르는 철길 옆에 묻어야만 했습니다. 약 한 달 후 그들은 중앙아시아의 잔인한 황무지에 버려졌습니다. 그들은 아무 준비도 하지 않은 채 갔기에 손으로 혹은 숟가락으로 척박한 땅을 개간했고 벽실을 뿌렸습니다. 천구백구십일 년 구소련이 무너졌을 때 다시 중앙아시아 민족주의 바람이 불자 우리 고려인들은 더 이상 중앙아시아에 있을 수 없었고 다시 모든 걸 내려놓고 연해주로 들어왔습니다. 그때 그들은 군대의 임시 막사에 거하면서 추위와 배고픔에 속에 살아야 했습니다. 이제 그들의 고통이 텔레비전에 방영이 됐고, 그래서 천구백구십 년대부터 우리나라의 많은 크리스찬들이 그곳에 가서 그들의 눈물을 닦아주고 또 추석날마다 그들에게 다가가서 고향을 잃은 그러한 서름을 닦아주기도 했고요. 전기를 이어주고 먹을 것을 제공하고 비닐하우스 영농법을 전수하면서 빚더미에서 벗어나게 해줬고 교회와 학교를 세우는 일들을 지금까지 해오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서도 아무런 죄가 없는데도 감옥에 갇혀있는 선지자 예레미야가 나옵니다. 오늘 일 절을 보게 되면 이 갇히다란 단어가 나오는데요. 히브리어로 야사르라고 합니다. 이 야사르란 용례는 일반적으로 닫히다란 뜻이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여인의 태의 문이 닫혀서 불임일 때 야사르란 단어가 사용되었고요. 또 하늘문이 닫혀서 비가 내리지 않아 아무런 소출이 없을 때에도 이 단어가 쓰여졌습니다. 여러분, 이 예레미야는 본인의 잘못이 아님에도 불구하고 갇혀있고 닫혀있는 인생을 지금 살고 있죠.
우리 인생도 이처럼 누군가에 의하여 갇히거나 혹은 우리의 잘못된 선택으로 닫히어서 미래를 출산하지 못하거나 나의 일터나 내 인생에 아무런 소출을 경험하지 못할 때가 있습니다. 자, 오늘 본문에서 우리의 질문은 이것입니다. 예레미야처럼 갇힌 자였지만 하나님은 그에게 다가가셔서 소망을 부어주셨거든요. 그러면 우리 인생도 갇힌 자에게 주시는 소망은 과연 무엇일까요? 갇힌 자에게 주시는 소망 첫 번째로는 결코 제한되지 않는 하나님의 임재입니다. 지금 예레미야는 동족들에게 미움을 받고 갇혀 있어요. 그 이유는 단 한 가지, 하나님 말씀을 올바로 전했기 때문이었습니다. 또 저 예루살렘 밖에는 바벨론 군대가 예루살렘을 포위하고 있었습니다. 절대 절망의 상황이죠. 그때에 우리 하나님이 어떻게 예레미야를 도우셨을까요? 일 절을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예레미야가 아직 시위대들에 갇혀 있을 때에 여호와의 말씀이 그에게 두 번째로 임하니라. 아멘. 자, 우리 하나님께서는 갇혀있는 예레미야에게 다가가셨습니다. 그리고 그에게 말씀으로 임재하셨습니다. 지금 여러분 본문을 보면 두 번째라고 표현되어 있죠. 바로 예레미야 삼십이 장이 첫 번째 방문이었고 삼십삼 장이 두 번째 방문. 그리고 예레미야에서 보면 반복해서 하나님은 갇혀있는 예레미야에게 찾아가셨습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이요, 우리 하나님의 임재는 결단코 나의 상황에 제한되지 않습니다. 감옥에 있어도 하나님 만날 수 있으며 내가 재정이 다 완전히 망가졌어도 건강을 잃었어도 하나님은 만날 수가 있습니다. 왜 하나님의 임재는 제한되지 않을까요? 그것은 우리 삼십삼 장 이 절을 보시게 되면 우리 이 절 말씀을 우리말 성경, 좀 더 히브리어의 뉘앙스를 살린 번역된 성경, 우리말 성경을 보면 이렇게 번역되어 있습니다. 땅을 만든 여호와, 땅을 형성하고 세운 여호와, 그 이름을 여호와라는 이가 이렇게 말하노라. 자, 보세요. 아무리 내가 갇혀있고 닫혀있다 한들 이 세상을 창조하셨고 또 이 세상을 주관하고 섭리하신 하나님 앞에는 결코 제한되지 않습니다. 예를 들어 구약의 인물인 아브라함을 한번 떠올려 보십시오. 그는 구십구 세까지 불임이었어요. 그 옛날 자녀가 없다는 것은 미래가 없다는 뜻이었거든요. 그러나 아브라함은 절망하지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아브라함에게 칠십오 세 때부터 네 자손이 열방의 축복이 될 거야, 네 자손이 하늘의 별과 같이 될 거야 라는 말씀을 붙잡았기 때문이었습니다. 절망 중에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임재를 누리고 있었지요.
또 엘리야라는 인물을 보십시오. 그가 살던 시대에 이스라엘이 범죄하여 무려 삼 년 육 개월 동안이나 하늘문이 닫혀서 비가 없었습니다. 모든 산업이 핍절해 있었던 상황에서 하나님은 까마귀를 통해 혹은 과부를 통해 엘리야에게 일용할 양식을 공급해 주셨습니다. 모두가 기근으로 고통할 때에도 엘리야는 하나님의 임재를 누릴 수가 있었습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이요, 여러분 혹시 지금 돈 때문에 혹은 건강 때문에 혹은 관계가 깨어져 버려서 나는 지금 절망이야 라고 지금 이 자리에 오신 분 계십니까? 우리 요한복음 이십 장 십구 절 이십 절을 보면 제자들도 그렇게 쫓았던 스승이 죽었고 이제 자신들도 유대인들에 의하여 피해를 볼지 몰라 두려워서 문을 꼭 걸어 잠그고 있었을 때에 우리 주님이 어떻게 하셨을까요? 우리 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요한복음 이십 장 십구, 이십 절 시작. 이날 곧 안식 후 첫날 저녁 때에 제자들이 유대인들을 두려워하여 모인 곳에 문들을 닫았더니 예수께서 오사 가운데 서서 이르시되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이 말씀을 하시고 손과 옆구리를 보이시니 제자들이 주를 보고 기뻐하더라. 아멘. 여러분, 문은 닫혀 있었지만 부활하신 주님이 그들에게 나타나셔서 평강을 선포하여 주셨습니다. 따라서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이요, 진짜 절망이 무엇이겠습니까? 사업이 망한 것, 건강을 잃은 것, 그것은 아직 절망이 아닙니다. 진짜 절망은 하나님을 잃어버린 것입니다. 여러분, 절망은 시험에서 낙방하거나 관계가 깨어진 것이 아닙니다. 진짜 절망은 지금 내게 임재하신 하나님을 잃어버린 그 상황인 거죠. 여러분, 혹시 하나님 없이 내 혼자의 힘으로 지금 과제를 해결하고 가십니까? 여러분, 회개하셔야 돼요. 회개하시고 정말로 예레미야에게 임재하셨던 주님, 아브라함을 만나주시고 엘리야를 만나주시고 또 제자들을 만나주셨던 그 주님, 그 주님 앞에 나아오십시오. 그때에 이미 내 가운데에 임재하셔서 평강이 너에게 있을지어다 라고 말씀하신 주님 앞에서 새로운 소망을 발견하게 될 줄을 믿습니다. 여러분, 이 주님의 그 임재 속에서 갇혀있는 가운데에서도 소망을 누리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옆 사람 보면서 우리가 동일하게 선포합시다. 평강이 당신에게 있을 것입니다. 시작. 평강이 당신에게 있을 것입니다. 두 번째로 갇힌 자에게 주시는 소망은 결코 닫히지 않는 기도, 기도의 기적입니다. 우리 삼 절을 다 같이 읽겠습니다. 삼 절 시작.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내가 네게 응답하겠고 크고 은밀한 일을 네게 보이리라. 아멘. 지금 하나님은 갇혀있는 자에게 부르짖어 기도하라고 말씀하십니다. 자, 왜 부르짖으라고 말씀하셨을까요? 그것은 우리가 약하기 때문에 부르짖고 기도해야 이 감옥 너머에 빛나는 태양을 볼 수 있기 때문입니다. 예레미야에겐 오직 절망밖에 없었지만 그가 부르짖고 기도하자 하나님은 그에게 상상할 수도 없는 미래를 계시하셨습니다. 육 절과 칠 절을 보십시오. 그러나 보라, 내가 이 성읍 심판하겠지만 그러나 그 후에 내가 이 성읍을 치료할 것이고 고쳐 낫게 할 것이고 평온과 진실의 풍성함을 그들에게 나타낼 것이며 내가 유다의 포로와 이스라엘 포로를 돌아오게 하여 그들을 처음과 같이 세워주리라고요. 예레미야는 절망했거든요. 이제 우리 민족은 멸망할 것이라고 하였지만 그가 간절히 부르짖자 하나님 말씀하셨어요. 아니야, 너에게 미래가 있어. 너에겐 치유가 있어. 너에겐 평안이 있다라고요. 그래서 하나님은 계속 말씀하셨어요. 왜 내가 너희들이 이렇게 회복하는 줄 아느냐? 우리 팔 절을 보시면 바로 그들의 죄의 과제를 해결할 것이기 때문이라고 말씀하십니다. 팔 절을 다 같이 읽어봅시다. 시작. 내가 그들을 내가 범한 그 모든 죄악에서 정하게 하며 그들이 내게 범하며 행한 모든 죄악을 사할 것이라. 여러분, 이 사함, 죄 사함, 이것은 바로 훗날 오실 예수 그리스도를 미리 예고한 거죠. 예수님이 이 땅에 태어나신 날 마태복음 일 장 이십일 절에 이러한 음성이 선포되지 않았습니까? 아들을 낳으리니 이름을 예수라 하라. 예수란 뜻은 뭐냐면 이는 그가 자기 백성을 그들의 죄에서 어떻게 하신다고요? 구원하신다고 합니다. 구원하시는 것. 죄에서 구원하실 자 예수 그리스도, 예수 그리스도. 우리 주님이 무엇을 우리에게 약속하셨지요? 요한복음 십육 장 이십사 절 보시면 지금까지 너희가 내 이름, 우리 죄에서 우리를 구원할 자 예수 이름으로 아무것도 구하지 않았지? 그러나 지금부턴 우리 죄에서 우리를 구원할 예수 이름으로 구해. 그리하면 받으리니 어떻게 된다고요? 너희 뭐가요? 기쁨이 충만하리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자, 여러분, 왜 우리가 회복을 받을까요? 왜 우리가 기도 응답을 경험할까요? 우리가 간절히 기도해서? 아니면 우리가 뭔가 도덕적으로 선해서? 아니요, 그건 거짓이죠. 우리 죄를 용서하셔서 하나님과 우리 사이를 완전히 화목시키신 그 이름 때문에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이요, 우리가 주의 이름으로 기도할 때마다 우리 주님의 풍성한 기도 응답으로 우리들에게 기쁨을 주실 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번에 우리가 연해주 땅을 가면서 정말 많은 기도 응답들을 눈으로 보고 체험했습니다. 예를 들어서 지금 아직 현재 선교사님은 아직 이제 크레모바로 이사를 하기, 하지 않았기 때문에 어디에 사시냐면 미하일로프카라고 하는 이제 은혜교회가 있는 곳이 있는데요. 거기에 있는 게스트하우스에서 지금 머물고 계세요. 미하일로프카라는 곳에서. 자, 이 미하일로프카는 그 땅에 이제 어떤 복음의 센터 역할을 감당하는 교회가 있어요. 미하일로프카 은혜교회. 현재 백화점을 매입하여 세운 교회인데요. 저 교회는 아주 귀한 스토리가 있어요. 뭐냐면 원래는 미하일로프카는 교회가 없었습니다. 그런데 이천 년대 초반에 어느 한 선교사님이 여기에서 버스 타고 약 사십 분 거리 되는 곳에서 이제 교회를 개척을 했습니다. 성도들이 모였고 그 중에 한 성도가 청소년, 예, 릴리아라는 청소년이 왔어요. 눈물로 이 교회에 동참을 했어요. 선교사님 너무 기특해서 얘야, 너 꿈이 뭐니? 너 소망이 뭐니? 선교사님, 제가 사는 동네에 교회가 세워지는 거예요. 그렇게 기도하고 있어요 라고 했어요. 아니, 네가 사는 동네가 어딘데? 선교사님, 미하일로프카예요. 아니, 그런 동네가 있었어. 선교사님은 그 아이를 통해 처음으로 저 도시 이름을 들으셨대요. 이 아이는 자그마치 무려 이 년 동안 눈물로 기도했어요. 선교사님이 그래? 그럼 가보자. 그럼 무작정 그 도시를 방문했고 역시 교회가 없는 걸 확인했어요. 그런 선교사님이 어떻게 했냐면 우리 지난주에 함께 설교한 것처럼과 동일하게 이 아이의 가정에서 부모님 모시고 성경을 가르치며 교회를 개척하기 시작했어요. 그리고는 이 교회가 작년에 십오 주년을 맞이했고요. 그 다음 사진 보여주시겠어요? 십오 주년 때에 저런 십오 주년 기념 행사를 부채춤도 추고 환영의 그러한 이벤트들도 하고, 무엇보다 현지 아르촘이라고는 현지 고려인 목사님에게 이 선교사님의 리더십을 이양했고, 그리고 선교사님은 다시 영농으로 자립한 고려인들과 더불어 또 다른 도시에 가서 지금 교회를 개척하고 계세요. 자, 여러분 보세요. 만약 이 소녀가 그렇게 눈물로 기도하지 않았다면 교회는 없었을 것이고, 그 교회가 없었다면 우리 최경 선교사님 지금 주무실 때 없었을 거예요. 더 놀라운 건 뭔지 아세요? 이 원동문화개발에서 최경 선교사님이 그냥 무료로 게스트하우스 이용하라고 하셨던 거예요. 관리비만 내고. 그래서 선교사님이 그럼 내가 정말 새로운 센터를 살 수 있겠구나라는 그러한 소망이 이어지게 되었어요. 하나의 눈물 어린 기도가 연속적인 전혀 상상하지 못한 기도 응답들을 보는 걸 보십시오. 여러분, 우리가 이번에 가서요, 그 원동문화개발의 이사들, 그러니까 남서울은혜교회 이제 원로 은퇴 장로님들, 칠십팔 살, 칠십칠 세, 칠십삼 세 이런 장로님들이 오셔서 저희한테 소상하게 그동안에 이십 년 동안 무슨 일이 있었는지를 다 얘기해 주셨어요. 예를 들어서 영농사역 첫 해에 다 실패했었대요. 그런데 실패했음에도 불구하고 고려인들이 함께한 우리들에게 너무 고마워해서 예수님을 영접한 스토리라든지, 또 한 독지가 형식으로 이 국제학교에 땅을 매입하려고 했을 때 뒷돈을 요구한 어떤 정부 관리가 저렴하게 부르고 남는 돈 나한테 갖다 주라 라고 했지만 그 관리가 예, 정부에 적발이 되는 바람에 저렴하게 땅을 매입한 이야기 등등, 또 수백 톤의 감자를 북한에 보내었던 일, 또 북한 노동자들을 통해 십자가가 있는 학교 건물을 세웠던 일들 등등, 이분들의 간증은 끝이 없었어요. 예. 참고로 저희가 화요일날 저녁에 이분들에게서 무슨 음식을 대접받았는지는 말할 수가 없습니다. 우리만 맛있게 먹었습니다. 아무튼 그분들이 잘 섬겨주셨는데요. 그래서 저희가 너무 감격했어요. 눈물의 땅인데, 근데 지금은 감당할 수 없는 기도 응답의 축제의 땅이 돼버린 거예요. 우리는 그저 최경 장로님 보러 갔지만 우리 팀이 얼마나 큰 은혜와 감격을 경험했는지요. 연애주 기간 시편 육십일 편 오 절을 읽을 순서였죠. 거기에 이런 구절이 있었습니다. 주의 이름을 경외하는 자가 얻을 기업, 유산을 내게 주셨나이다. 저는 감사했어요. 하나님, 우리 공동체를 사랑하셔서 포방터, 방글라데시 유업으로 주셨고 터키를 유저, 유업으로 주셨고 그 다음 방글라데시와 터키를 포함한 땅 연해주를 선물로 주심을 감사합니다라고. 예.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이여, 이러한 놀라운 기도 응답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 때문입니다. 우리 죄를 사해 주셨고 우리를 하나님의 아들, 딸로 삼아주신 주님, 주께서 동일하게 우리에게 선포하십니다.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네가 알지 못한 크고 은밀한 일을 너의 가정과 일터에 응답하여 주리라. 다음은 이 한 주간에도 이 놀라운 기도 응답들을 경험하셔서 그 다음 주일날 모였을 때에 기도 응답의 간증거리로 그렇게 기쁨으로 다음 주일날 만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마지막으로 갇힌 자에게 주시는 소망이 무엇이냐면 더욱 일어나는 다음 세대에 대한 소망이에요. 십칠 절 십팔 절을 보시면요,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이스라엘 집의 왕위에 앉을 사람이 다윗에게 영원히 끊어지지 아니할 것이며, 이미 왕, 왕도 눈이, 두 눈이 뽑혀 바벨론 땅에 끌려갔을 텐데, 그러나 끊어지지 않는다라고 말씀해 주시는 거예요. 또 내 앞에서 번제를 드리며 소제를 다리며 다른 제사를 항상 드릴 레위 사람 제사장들, 그들도 성전이 불타버리고 모든 그 재산에, 제단에 필요한 것들이 다 끌려갔거든요. 그런데 하나님은 예레미야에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아니야, 레위 사람 제사장이 끊어지지 아니할 것이란 소망을 주셨어요.
여러분, 우리가 인생을 살면서 다음 세대가 없는 것, 그것만큼 절망이 어디 있겠습니까? 우리 선조들 그 러시아 중앙아시아의 척박한 땅에 가장 먼저 한 것, 학교 세운 것이 아니었습니까? 미래 준비하기 위해. 예레미야가 이제 미래는 없다, 우리 민족은 끝났다라고 절망한 그 순간 하나님 아니야, 다윗에게서 레위에게서 후세가 이어질 거야 라고 말씀하셨어요. 실제로 칠십 년 후에 이 다윗 왕가의 후손이었던 스룹바벨이라는 자가 일어나서 수만 명의 유다 동족들을 데리고 유다 고향 땅으로 돌아옵니다. 또 레위의 후손이었던 에스라가 역시 바벨론 포로 중에 일어나서 수많은 사람들과 더불어 고향 땅에 돌아와서 예배를 회복합니다. 우리가 믿고 있는 이 복음, 바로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를 위해 죽으셨고 예수님이 우리를 위하여 다시 부활하셨다는 이 복음 안에는 기본적으로 다음 세대에 대한 약속이 있는 것 아십니까? 사도행전 이 장 십칠 절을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하나님 말씀하시기를 <clears throat> 말세에 내가 내 영을 모든 육체에 부어주리니 너희의 자녀들은 예언할 것이요 너희의 젊은이들은 환상을 보고, 아멘. 그 다음 너희 늙은이들은 꿈을 꾸리라고 말씀하셨죠. 샘 삼 세대를 향한 약속 가운데에 두 세대가, 두 부분이 전부 다 다음 세대가 일어날 거에 대한 약속입니다. 여러분, 한국교회가 정말로 다음 세대가 준다라고 지금 아우성치죠. 근데 여러분 돌이켜보세요. 인구가 줄어들기 때문이 아니에요. 한국교회가 예수 그리스도의 피 묻은 복음에서 이탈하고 오히려 맘몬을 추구하고 세상의 명예와 권력을 추구하는 순간부터 우리 다음 세대는 줄어들기 시작했어요. 그러나 정반대로 우리가 정말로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만을 우리의 자랑으로 여기고 정말 우리가 세상의 가치를 추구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나라의 가치를 추구하는 공동체는 오히려 다음 세대가 더욱더 흥황하여 일어나게 되는 것을 여러분 믿으시기 바랍니다. 어제도 어와나 국제올림픽이 우리 인천에서 있었거든요. 가보니까 수많은 많은 우리 교사들의 전원에 따르면 뭐 백오십사 교회에서 수천 명의 아이들이 와서 하루 온종일 말씀 묵상한 거 경연하고 또 어떤 그래서 리더십도 훈련을 하고 그러한 은혜들을 보았대요. 참고로 우리 아이들 이제 어와나 시작한 지 이, 삼 년도 안 되었지만 달리기는 정말 최고의 수준으로 뛰었다고 합니다. 우수한 성적을 거두고 돌아왔습니다.
저는 그래서 우리 공동체는 마땅히 다음 세대 교사들을 진심으로 존경하고 아껴야 합니다. 왜냐하면 이분들은 복음을 깨닫고 복음 앞에 헌신한 분이기 때문입니다. 우리 앞서 영상에서 보셨죠. 첫 시작은 다양한 모습을 시작하였지만, 그러나 그들은 다음 세대 앞에서 어떤 확신을 품고 있냐면 이미 그들의 마음속에는 하늘의 별과 같은 다음 세대가 일어나는 것을 눈으로 보고 있어요. 헌신하고 자기 모든 걸 내어놓고 우리 아이들이 잘 되지 않으면 내가 뭔가 잘못 있는 것 마냥 하나님 앞에 부르짖고 기도하고요. 반목양 교사로, 또 어와나 교사로, 어린이 전법 교사로, 또 노엘과 코즈팀의 교사 등등으로, 또 부모들의 그런 섬김으로 저는 우리 귀한 우리 공동체에 복음을 깨닫고 복음 앞에 정말 다음 세대를 세워가는데 헌신한 교사들을 세워주신 하나님을 찬양드립니다. 이번 연해주 탐방에서 정말 감사했던 것은 앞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남서울교회 장로님들과 또 현지 선교사님들 하나같이 우리 최기영 선교사님 내외를 칭찬한 점이었어요. 두 가지 면에서요. 심성적인 훈련이 잘 되어 있고 사역적인 훈련이 잘 되어 있다라고 좋아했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크레모바 영농센터를 보면서 선교사님의 이 땀방울을 통해 토마토와 또 복분자 등이 무럭무럭 자라나는 것을 보았습니다. 단순히 영농이 중요한 게 아니었어요. 영농을 통하여 현지 고려인들이 자립을 하면 그 자립된 가정이 복음이 없는 곳으로 함께 들어가서 복음으로 연해주 전체를 하나님 앞에 돌리는 계획을 갖고 있다는 사실이었어요. 너무 놀라운 건 최경 선교사님이 가실 때 이런 부담을 종종 얘기했어요. 목사님, 제가 늦은 나이에 가지 않습니까? 한편으로 마음에 초조함이 있다는 걸 얘기하셨거든요. 그런데 우리 하나님은, 하나님은 선교사님 네 분이 알지 못했던 크고 은밀한 일을 좀 경험하고 계시고요. 우리 교회 공동체도 이분을 통하여서 정말 우리가 알지 못한 크고 알지 못한 상상할 수 없는 계획을 지금 경험하고 있다는 사실이에요. 할렐루야. 앞서 말씀드린 그 선교사님이 계약한 저 집, 학교 사역도 하고 또 지역 주민들 섬기는 러시아식 사우나를 만들기 위해 지금 기도하면서 그렇게 저 집을 지금 준비하고 있거든요. 근데 저 집을 가면 선교사님이 저한테 이런 고백을 하셨어요. 아직 육십 대 이제 중반 후반으로 가시지만 저한테 이런 말을 하셨어요. 목사님, 제가 내일 모레가 팔십이지 않습니까? 제가 살려면 얼마나 더 살까요? 저는 이 집이, 이 센터가 우리 청년들, 우리 젊은이들을 위해 그렇게 준비하고자 합니다. 저들이 와서 영농을 준비하고 그러면서 정말 자신의 삶을 하나님께 드리는 데에 우리 선교사님은 이 센터를 바치기를 지금 기도하고 계세요.
저는 마음에 감격했어요. 선교사님 이미 시선은 자신의 사명을 달려갈 길을 바라보고 있고, 선교사님의 시선이 이미 다음 세대를 향해서 바라보고 있다는 사실이에요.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이요, 여러분들도 우리 선교사님 네 분처럼 예수님을 뜨겁게 사랑하지 않습니까? 우리 사랑하는 지체가 자신의 인생을 전부 다 바쳐서 헌신하고 있는데 여러분 좀 가만히 계실 거예요? 선교사 물론 평신도 자비랑 선교사이세요. 이게 뭐냐면 속식은 본인 해결이에요. 본인 해결. 그러나 사역은 교회 공동체가 지원하는 것. 그러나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이요, 저는 여러분들에게, 저는 우리 선교사님 혼자만 갔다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제이, 제삼, 제사, 제오의 그 뒤따르는 가정들을 하나님은 지금 준비하고 계십니다. 여러분 기도해 보십시오. 여러분의 인생 그저 이 땅에서 그냥 먹고 사는 거에 매여서 그렇게 초라하게 살아가시겠습니까? 아니면은 내 한 번밖에 없는 이 인생, 우리를 위하여 자신의 생명을 바치신 예수의 이름 앞에 감격하여 내가 알지 못한 크고 은밀한 일을 경험할 뿐만 아니라 눈물의 땅, 고통 어린 그 땅에서 또다시 그들에게 하나님의 그런 놀라운 크고 은밀한 일을 보여주는 데에 여러분 인생을 아름답게 드리지 않으시겠습니까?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이요, 여러분이 어떠한 모습이든 갇혀있거나 닫혀있다 할지라도 이미 우리가 알지 못한 크고 은밀한 일은 하나님의 임재 속에서 우리 인생의 한복판 안에 시작이 되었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이 시간 여러분 자신의 인생을 한번 돌이켜보면서 여러분 지난 한 주간 혹은 최근 몇 개월 동안 고통 어린 부분들이 있으시죠. 감옥 안에 갇혀 있어요. 관계도 해결이 안 되고 내 인생 미래를 바라보면 답답하고 사업의 기회도 닫혀 있고 건강은 무너져 있고 나는 닫혀 있습니다. 갇혀 있어 절망합니다. 여러분 그런 분들 계십니까? 이 시간 그런 분들이 계시다면 주님 앞에 나아가셔서 부르짖으십시오. 그리고 이미 주님은 내 갇혀있는 감옥 한가운데 다가오셔서 말씀하고 계세요. 평강이 너에게 있을지어다. 내가 너와 함께 하잖아. 내가 너와 함께 하잖아. 이 시간 함께 통성으로 자신의 아픔과 애환을 주 앞에 아뢰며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이여 감사합니다. 신실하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갇혀 있으나 아버지 하나님이여 절망하지 아니하오리이다. 닫혀 있지만 포기하지 아니하오리이다. 아버지, 우리와 함께 계신 임마누엘 아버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우리 죄를 위하여 아버지 죽으셨고 부활하사 우리와 함께 함께 가신 예수 그리스도, 주와 함께 동행하고 주와 함께 아버지 하나님 인생을 걸어가기를 결단합니다. 나의 주님, 나의 하나님, 나의 목자 되신 예수님, 주 예수님 부르짖나이다. 아버지 부르짖나이다. 아버지 하나님이여, 우리가 알지 못한 그 은밀한 일을 보여주시오리이다. 치유와 평강과 회복이 우리 가운데 임하게 하실 줄을 믿나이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의 마음속에 아름다운 기도의 응답들을 기대하게 하여 주시고, 아버지 눈을 들어 주의 영광을 바라보며 눈물 가득한 그 땅, 축제의 땅으로 변혁되어지는 장면을 눈으로 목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갇혀 있으나 절망하지 아니하오리이다. 닫혀 있으나 포기하지 아니하리이다. 부활하셔서 우리와 함께 이미 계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선포하나이다. 주의 이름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부르짖나이다. 우리 눈물의 땅이 축제의 땅이 되게 하여 주시고, 메마른 땅이 나눔의 땅, 아버지 하나님이여 풍성한 아름다운 섬김의 땅 인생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를 그렇게 빚어가시고 우리 공동체를 그렇게 인도하실 주님을 송축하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나님께 영광의 박수 올려드리겠습니다. 네, 아멘.